고전산문 육 매화전 할게. 매화전. 매화가 주인공이겠지. 전이니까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일대기적 구성이겠지. 그지? 매화의 삶을 보면 이 전체 내용이 일단 매화가 양류라는 사람하고 서로 혼인하는 그런 얘기야. 어려움을 겪고 혼인하는 얘기가 나오니까 연애소설이고, 그리고 매화의 삶이 우리 영웅소설 일대기 구조 있지. 처음에 기이한, 어, 저, 어, 처음에 기이한 출생에 어려서 버림받고, 그리고 조력자가 나타나고, 그리고 다시 커서 위기를 맞고, 또 조력자가 나타나고 이업을 달성하고, 이런 구조 있지. 그런 구조와 비슷해. 그래서 영웅의 구조를 갖고 있고, 그리고 매화가 양류랑 결혼할 때 양류의 계모가 이걸 반대하거든, 방해하거든. 그래서 계모형 가정소설이라고 할 수 있고, 모자 다시 적을게. 계모형 가정소설. 그리고 자, 매화의 아버지가 김주부가 도술을 부려요. 그래서 도술소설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요게 판소리처럼 판소리계 소설도 그 역할도 조금 합니다. 자, 내용 볼게요. 경기도 장단군에 사는 김주부에게 매화라는 무남 동료가 있었다. 이 김주부라는 인물, 매화라는 인물이 나왔다. 조정의 간신들이 김주부의 도수를 두려워 도수를 부리는 인물이야. 하여 해치려고 하자 매화를 남장을 시켜요. 남장 모티프. 길거리에 버려두고 어릴 때 버림을 받는 거야. 김주부 내외는 구월산으로 들어간다. 부모를 잃은 매화는 연안골 성인동에 사는 조병사, 조력자의 집, 아, 조병사의 집 시비에게 발견되어. 시비 이름이 옥란이야. 예, 조력자가 되겠지. 구해주는 사람. 발견되어 그 집 아들인 양류와 함께 글 공부를 하면서 행복하게 자란다. 자, 남자인 줄 알아요. 남자. 자, 남장을 시켜서 버리니까 남자인 줄 알고 아들과 같이 자, 글 공부를 시키는 거야. 이때 양류 매화를 찾아 학당으로 돌아오매 매화 눈물 흔적이 있거늘 양류가 가로되 울고 있었던 거야. 그대 어찌하여 먼저 왔으며 슬픈 기색이 있느뇨. 아마도 국절이 있도다. 오늘 사람들이 여자가 남복을 입었다 하니 그 일로 그러한가 싶으니 그럼 여자가 분명한가 하면서 지금 너 남들이 여자라고 놀려가지고 그래서 너 울고 있니? 이렇게 묻는 거야. 매화를 여자로 의심하고 있는 거야. 양류가 매화를.
여자로 의심하고 있고요. 지금 양류는 매화를 좋아해요. 그래서 여자였으면 하는 거야. 하더라. 매화 헌연히 웃으며 가로되. 자, 웃는 거 정체를 숨기기 위해서, 정체를 숨기기 위해 아닌 척 웃는 거야. 어린아이 부모를 생각하니 어찌 아니 슬프리요. 내 몸이 여자, 여자면 여자로 밝히고 길쌈을 배울 것이지 남복을 입고 남을 속이리요. 본디 골격이 연연함에 곤, 어, 골격이 가냘픔에 지각 없는 사람들이 여자다 하거니와 이루 장성하고 골격이 웅장하면 장부 분명하올지라. 아니야, 나 남자야. 여자면 여자 옷 입고 길쌈 배울 거지. 왜 남자 옷 입고 이러고 있겠니? 나중에 지금 내가 어려서 그렇지. 크면 내가 이제 어, 골격이 이렇게 똑 벌어지고 그럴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계속 뭐야? 정체를, 정체를 감추고 있지. 정체를 감춤. 하고 단정히 앉아 풍물을 읊으니 소리 웅장하여 일부러 이제 그 소리를 굉장히 이렇게 남자 목소리로 크게 하는 거야. 호치 들어 옥반을 치는 듯 진시 남자 소리 같은지라. 호치는 이야, 깨끗한 치아. 깨끗한 치아를 호치. 옥반을, 옥쟁반을 치는 듯하게 소리를 굵게 내는 거야. 양류 그 소리를 들으며 남자가 분명하되 이향이 만당하여, 이향이 만당하여 이상한 향기가 방 안에 가득하다는 소리야. 이상한 향기가 방 안에 가득하여. 다만 매화의 태도를 보고 마음만 상할 따름이 일러라. 왜 마음이 상하냐면 속상한 거야. 왜? 아, 여자였으면 좋겠는데 좋아해가지고. 여자였으면 해가지고 해서 마음이 상하는 거야. 이때 놀기 좋은 춘삼월이라 춘풍을 못 이겨 양류 매화를 데리고 경계 따라 놀더니, 뭐 자, 자연이야 경계. 자연이 이제 이렇게 이제 봄이니까 꼭, 꼭 구경 갔겠지. 놀더니 서로 풍을 지어 화답함에 양, 매화 양류 글을 받아보니 하였으되, 이게 이제 먼저 양류나 양류의 글이야. 양류의 글이고요. 양류가 뭐라 그러냐면 양류는 먼저 봄빛을 얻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매화에 대한 연정이야. 내 너를 좋아하는데 이, 이런 소리야. 매화에 대한 연정.
매화는 어찌 즐겁지 아니하는고. 나 너 좋아 이렇게 고백하는 거야. 하였더라. 양류가 매화의 글을 받아보려 하였으되 그 다음엔 그 다음 글은 매화의 글이겠지. 나비가 꽃을 알지 못하고, 나비는 누굴 얘기할까? 남자, 양류지, 그지? 남자를 얘기하고 꽃은 여자지, 그지? 나비가 꽃을 알아차려야 되는데 알아차리지 못한다는 거야. 다시 말하면 양류가 매화의 정체를 모른다는 거야. 매화의 정체를 모른다. 이런 소리고, 자, 여자가 좋으면 여자가 먼저 대시할 수도 있지만은 여자는 꽃이야. 가만히 있고 나비가 찾아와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굉장히 수동적 모습이지, 그지? 여성이 수동적이고 이게 그 당시 관습적인 성인식이지. 여자는 가만히 있고 남자가 적극적으로 대시해야 된다. 관습적 성인식. 성인식 띄우자. 자, 원앙새가 물을 얻지 못하였도다. 이게 무슨 말이냐? 너가 나 내가 여자인 정체를 알지 못해가지고 부부의 연을 맺지 못하는구나. 부부의 연을 맺지 못하는 상황을 원앙새가 물을 얻지 못하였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가운데 산문 소설 가운데 이렇게 삽입시가 나타나 있지, 그지? 삽입시의 효과, 효과를 보면, 자, 첫 번째, 등장인물의 인물 내면 심리 표출, 심리를 표출하고, 두 번째, 상황의 요약, 압축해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삽입시를 읊으니까 이제 양류가 이제 여자인 걸 안, 안 거야. 하였거늘 이래 양류가 그 글을 받아보고 크게 놀라 기뻐하여 가로되, 자, 놀라고 기뻐합니다. 그대 행색이 다르기로 사랑하였더니 풍모가 정녕 여자로다. 어, 너 영, 여자라서 너무 좋아. 그러면서 백년해로 어떠하냐. 우리 결혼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매화 고개를 숙이고 수색이 만안하여. 수색은 수신, 수심, 근심이지. 만안, 가득하여. 가로되 나는 과연 여자이거니와 그대는 사부집 자제요. 양반집, 사대부집, 양반집, 귀족집 아들이고 나는 유리갈, 유리글식하는 떠도는 사람이라. 그러니까 뭐 다시 말하면 우리는 신분 차이가 너무 난다. 너는 양반집 아들이고 나는 부모도 모르고 이렇게 떠도는 아이가 아니냐. 그래서 어찌 부부 되기를 바랄 것이오. 어, 바라리오. 낸들 양지작을 모르리오마는 피차 부모의 명이 없었고 또한 예절을 행치 못하면 문호의 욕이 되어올 것이니 어찌 불효짓을 하리오. 부모의 명을 받아 백년해로 한다면 낸들 아니 좋으리까. 자, 결혼의 전제 조건이 부모의 승낙이야. 부모의 승낙이 결혼의 전제 조건이야. 너는 양반집 아들이고 나는 부모도 없고 이렇게 떠들고 니네 집 얹어 사는 신세 아니니? 니네 부모 안 좋아할 거야. 니네 부모, 부모님이 허락하신다면 그러면 나도 좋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양유 희색이 만안하여 가로되 이제 얼굴빛이 밝아가지고 그대 말이 당연하도다. 마침 이때 시비 옥난이 급히 여, 어, 급히와 여쭈오되 이 옥난이 아까 제법 매화를 구해준 인물이야. 넘길게. 외당에 상객이 왔으니 생원님이 급히 찾나이다. 자, 상객 점쟁이 왔대요. 관상, 아, 점쟁이 아니고 관상 보는 사람. 관상 보는 사람이 왔대. 그러면서 생원님이 급히 찾나이다. 자, 생원님은 누구? 아버지인 조병사야. 양유 매화를 데리고 외당으로 들어가면 과연 상객이 있는지라 병사가 가로되 두 아이 상을 보라 한데 상객이 가로되 매화의 상을 보니 여자래. 와, 용하다 그지? 병사 가로되 그대 상을 잘못 보았도다. 어찌 여자라 하리요. 아직 모른다 그지? 지금 조병사는요. 매화가 여자인 줄, 매화가 여자인 줄 몰라. 우리는 알지. 독자는 알아. 근데 독자도 알고요. 지금 양유도 알아. 양유도 아는데 조병사는 지금 모르는 거야. 상객이 가로되 여자가 남복을 입고 남을 속이려니와 내 눈에 어찌 벗어나리요. 매화 무료하여 학당에 돌아간, 돌아가니라. 무료하여 부끄러워. 이런 뜻이야. 부끄러워. 얼른 학당에 돌아간 거야. 양유의 상을 보고 가로되 양유의 얼굴 딱 보고 관상 보고 내 뒤에 일국의 재상이 되었으되 재상이 될 만한 인물이라는 거야. 근데 불상코 가련토다. 나이 십육 세가 되면 호식할 상이 오니 어찌 가련치 아니하리요. 호식. 호랑이에게 잡아먹힐 상이라는 거야.
그래서 야, 쟤 호랑이한테 안 잡아먹히면 나중에 재상이 될 그런 얼굴인데 참 안타깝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 깜짝 놀라겠지. 병사가 크게 놀라 가로되 어디서 미친놈이 상객이라고 하고 안도다 하면서 이 상객을 미친놈이라 그래요. 왜? 자기 아들이 곧 죽을 거라고 하니까. 하인을 불러 쫓아내라 한데 상객 일어나 두 걸음 인홀불견 이거늘. 자, 갑자기 사라진다는 거야. 갑자기. 두 걸음 움직이더니만, 움직이더니만 갑자기 사라지는 거야. 그럼 도사 맞네? 그지? 그러면 자, 그러면 굉장히 어떤 인물이야? 신이한 인물이지. 신이한 인물, 도사 같은 느낌이 뿜뿜 나지, 그지? 그러면서 어, 믿을 수 있는 거야. 신빙성을 신빙성을 부여하면서 자, 조병사가 의 태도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조병사 그 전까지 안 믿다가 니네 아들 열여섯 살에 호랑이한테 잡아먹혀 죽어. 근데 가보니까 죽어. 정말 갑자기 뻥 사라져. 어? 정말 어, 관상 잘 보고 도인인가 보다. 이렇게 믿게 된 거야. 근데 상객이 앉았던 자리에 한 봉서 편지 같은 게 놓였거늘 적시, 적시 개탁하니 편지를 뜯음, 뜯어보는 거야. 편지들 봄. 열어보는 거야. 하니 하였으되 양유 매화로 부부 아니 되면 임진 삼월 초삼일에 필연 호식하리라. 뭐하고 양유하고 매하고 둘이 결혼시키라는 거야. 자, 이 상객의 역할. 상객의 역할을 보면 첫 번째, 복선이지, 복선. 앞일에 둘이 복, 결혼해야 된다. 또 호랑이에게 잡혀 먹을 수 있다. 그걸 복선으로 깔아주는 거지, 그지? 그리고 이 상객의 이 말 때문에 양유와 매화가 부부라고 부부로 결혼을 시켜라. 이런 말 때문에 혼인 성낙의 계기가 되는 거야. 성낙의 계기. 그냥이었으면 저 부모도 없이 떠도는 애 우리 집에서 거두어 들였는데 그런 애하고 어떻게 너하고 결혼시키냐 이렇게 반대했을 건데 이제 안 그러면 호랑이한테 잡혀 먹는다잖아. 그러니까 얼른 결혼, 결혼시키겠지. 매화 겸필에 대경하여 깜짝 놀라는 거야. 무수히 슬퍼하다가 매화를 불러 가로되 너를 보고 여자라 하니 실로 고의하도다. 너 정말 이상하다. 하시고 무수히 슬퍼하시거늘 매화 두 번 절하고 가로되 소녀 어찌 기망하오리까? 내가 어찌 속이겠습니까?
속이는 것을 얘기하는 거야. 소녀, 소녀 가연 여자로소이다. 일찍 부모를 이별하고 일신을 감출 길 없사와 남복을 입고 기망하여 사오니 속여 사오니 죄를 범하였나이다. 하거늘 병사 크게 놀라며 크게 기뻐해. 왜? 매화 여자고 둘이 결혼시키면 호랑이한테 안 물려가잖아. 그지? 더욱 사랑하여 가로되 오늘부터 내 당에 들어가 출입지 말라. 밖으로 나다니지 말라요. 옛날에 남녀 유별이었던 유별의 유교적 관점이 드러나 있는 거야. 유교적 관점. 하시고 매화의 손을 이끌어 내당에 들어가 부인을 대하여 가로되 매화는 여자라니 어찌 사랑치 아니하리요. 행실을 가르치라. 자, 하거늘 최씨 부인, 예, 최병사, 어, 자, 최병사의 아내 크게 기뻐하여 연연하더라. 이때 병사 외당에 나가 양류를 불러 가로되 매화는 여자라니 이루는 매화로, 매화로 더불어 한자리에 앉지 말라. 남녀 유별이지 하신대 양류 어찌 부모의 명령을 거역하리요. 찼으리라. 그 다음 이제 얘기 전환할 때, 이야기를 전환할 때 찼으리라 이렇게 쓴다. 매화는 여복을 입고 내당에 거처하고 양류는 학당에 있음에 시서에는 뜻이 없고 다만 생각이 매화뿐이로다. 월명사창 빈방에 홀로 앉아 탄식할제 매화야 너는 무슨 일로 남복을 입고 나를 속였느냐. 부모의 명이 지엄하시니 니로 하여금 공부하며 니로 하여금 노잔 말가. 공부, 공부 생각 하나도 없고요. 매화 생각뿐인 거야. 이렇듯이 자탄할제 이때 최씨 부인 양류의 계모와 매화의 인물을 탐하여. 자, 최씨 부인이요. 양류의 계모입니다. 계모. 그래서 매화의 인물을 탐하여 매화가 매화가 마음에 든 거야. 그래서 매일 사랑하시더니 제 상처한, 상처라는 것은 부인을 잃은, 부인을 잃은 한 남동생이 있음에 혼살 뜻이 있어 모계를 꾸미더라. 자, 이 최씨 부인은요, 양류의 새어머니인 거야. 새어머니로서 매화가 마음에 들었어. 그래서 그걸 매화를 자기 동생과 상처, 아내가 죽은 호라비인 자기 남동생에게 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하루는 병사 내당에 들어와 부인 최씨를 대하여 가로되 전일 상객이 이러이러하니 내, 내두 길흉을 어찌하리요. 매화는 양류와 동갑이요. 인물이 비범하니 혼사함이 어떠하리요. 둘이 이제 결혼시키자는 얘기하는 거야. 부인이 변색하여 가로되 얼굴이 색깔 착 바뀌어가지고 병사 남편이지 어찌 그런 말을 하시나이까. 양류는 사부의 후계요. 사대부 자식이요. 매화는 유리글식한 아이라 근문도 알지 못하고 못하고 어찌 인물만 탐하니이까.
이 왜 이렇게 얘기해? 남동생과 못하게 하고 양류와 못하게 하고 남동생과 혼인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병사 오리 여겨 가로되 부인이 말씀이 옳도다. 후 이후에 장단골에 가서 매화 근본을 알리라 하면서 양류와 자 매화의 결혼이 일단 보류됐지. 매화의 혼인이 유보되는 계기가 된 거야. 유보되는 계기. 왜? 자, 최씨 부인이 어떻게 믿고 결혼시킬 수 있냐? 한 번 더 알아보고 시키자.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자, 이 계모가, 이 최씨 부인이 매화의 아버지가 나쁜 사람이라고 소문을 쫙 내고 조병사가 그걸 들어요. 그래서 매화를 쫓아내버립니다. 자, 쫓아내고 자, 이런 이제 매화가 쫓겨나가서 비가 난 매화가요, 투신을 하려고 하는데 매화 아버지 투신을 했어. 물에 투신을 하고. 근데 매화의 아버지 김주부가 와서 돛을 넣어서 구해주고 양류는 또 호랑이한테 물려요. 그걸 또 김주부가 구해주고 둘은 결혼하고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 그런 얘기고요. 자, 여기까지 하고 전체 문제 풀어보자. 보자. 수고하셨습니다.